주문하신 음식 나왔습니다. 준비해드릴게요. 네.
사장님, 이런 가게 상상해 보셨어요?
좋은 아침.
Buongiorno 사장님, 오늘 예약자 명단이요.
와, 오늘도 바쁘겠는데? 다들 힘내보자고.
옙, 웨이팅 손님 부를게요. 이십삼 번 손님.
어?
벌써 왔네?
주문 들어갑니다.
여기도요. 오케이. 전화 좀.
안녕하세요. 이탈리안 레스토랑입니다.
삼 번 테이블.
삼 번 테이블 출발. 이번 주말엔 버섯 피자가 잘 나갈 거예요.
버섯 주문 더 넣어야겠네.
보세요. 매출이 따라란.
상상만 해도 좋다.
아니, 유플러스에선 현실이에요.
일당백 유플러스로 사장님의 가게도 키워보세요. 사장님의 성공을 돕는 유플러스 우리 가게 패키지.
통신에 매장 관리 솔루션까지 한 번에.